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옥사부tv 여경옥입니다.
네, 저는 여경래입니다.
<laughs> 네, 오래간만에 또 저 형님 한번 아, 초대했습니다.
네,
예, 형님이 또 요즘 그 핫한
핫한.
진시황짜장, 또 진시황 아, 짜장면의 역사를 또 풀어주면서 진시황 짜장을 오늘 한번 또 아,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네, 진시화 작, 진시황 작장면.
아, 그쵸. 진시황 짜장면.
아, 짜장면.
<laughs> 네.
아, 그걸로부터 시작을 해서 한국의 짜장면이 이렇게 하루에 칠백만 원씩 팔게 되지 않나 생각하는데요. 그 한 짜장면이 원래 한국에서는 지금 되게 많이 달, 달더라고요. 근데 오늘 보여드리는 이 짜장면은 작장면 혹은 짜장면, 이거는 약간 짭조름 해가지고 소스가 작게 해서 그 여-, 이만큼 된 면도 다 이렇게 섞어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짜면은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이걸 제가 조금 절충을 했어요. 그냥 비벼서 먹을 수 있게.
음. 네. 그래서 진시황이 먹었던 그 짜장면을 재현해 주는 건가요?
네.
네. 뭐, 그 당시에 재료와 지금 재료는 좀 다르지만, 그래도 어, 진시황의 당시 먹었던 그 짜장면을 다시 또 재현해 주면서 또 옥사부티에 나와가지고.
아, 옥사부티비에서 사상 처음으로, 아, 우리 여관에서도 못 보여줬는데.
<laughs> 자, 아유, 고마워 형.
이, 예, 저, <laughs> 이거를 약간 좋게 해석을 해서 현대적으로 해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료를 한번 볼까요?
네.
자, 재료들을 보게 되면요, 일단 그 갈아놓은 고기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고기 갈아놓은 거에다가 또 맛을 좀 더 구수하게 하기 위해서 두부를 미리 썰어놨는데 이거 기름에 튀길 거예요.
음.
살짝 튀겨놓게 되면 식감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버섯은 제가 잘게 썰었는데 이걸 넣게 되면 또 식감도 좋을 것 같아서 생표고를 잘게 다졌고요.
음.
마늘과 생강 다져놨고, 파, 제가 좋아하는 파 할 때 파,
네. 그 파 아니라 대파입니다. 네.
예, 대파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제 재료들을 보게 되면 여기 황두장도 들어가 있고요.
음.
옛날에는 천면장이라 하는데 우리는 그냥 춘장 같은 걸 사용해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항상 제가 즐겨 쓰는 주방장 친구라는 <laughs> 두반장,
네. 두반장. 주방장 친구 두반장도 들어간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 간장이나 굴소스, 어, 지, 중국식, 중국식 진간장 같은 것도 있고요.
네.
요리 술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치킨 파우더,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치킨 파우더. 네. 네.
이걸로 음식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볶기 위해서는 혹은 이 두부를 튀기기 위해서는 기름이 좀 필요한데 기름을 좀 준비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두부를 먼저 튀기도록 하겠습니다.
두부
네, 두부는 되게 잘게 썰었어요. 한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사이로, 어, 되게 작게 썰었네요.
아주, 예, 아주 잘게 노릇하게 튀겨주면 일단 시-, 먹을 때 이게 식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될 것 같아요.
네, 건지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튀겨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그 다음에 고기는 좀 약간 듬뿍 들어갈 건데요. 아예 다 넣어버립니다. 짜장면을 할 때는 특히 제가 짜장면 할 때 보면 기름이 살짝 좀 많이 들어가지 맛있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상태에서 고기는 아무런 밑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반 스푼, 아, 뜨거워. 그 다음에 여기 생강 아까 썰어 놓은 거 집어넣고, 돼지고기다 보니까 생강으로서 잡내 제거를 하는 겁니다. 고기를 바싹 익혀주시고, 제가 표고 다진 거, 그 다음에 마늘까지 또 넣어주세요. 순서대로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파, 제가 파도 넣을게요. 춘장 한 반 스푼 정도.
춘장 반 스푼 넣습니다.
네, 그 다음에 황두장, 이런 장들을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황두장도 반 스푼.
반 스푼 정도.
두반장도 넣을까요?
네, 두반장도. 근데 두반장은 삼분의 일 스푼. 왜냐면 두반장 자체가 간이 세기 때문에.
어. 네, 두반장 삼분의 일. 이렇게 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 아까 술도 좀 필요한데요. 술도, 술은 이 고기의 잡내 같은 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자, 물 조금 넣어서, 우후. 그 다음에 굴소스 조금 넣고요.
굴소스,
삼분의 일 스, 그 다음에 중국간장 넣어가지고 졸입니다.
노추,
설탕 넣고, 치킨 파우더나 치킨 베이스 뭐 이런 거 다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하고, 전분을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이제 평소에 했던 실수도 했네. 두부를 넣어야지. 어찌 뭔가 좀 약간 호전하긴 했는데, 아, 이게 여러분 제가 뭔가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뜨린 모습을 봤습니다. 자, 섞어주시고, 색깔도 너무 춘장을 많이 넣지 않고 진하지 않는 상태가 부담이 없습니다.
어, 다 완성된 건가요?
네, 이렇게 해서
아, 네. 이제 면을 한번 삶아서 한번 위에다 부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넣어주시고, 국수를 삶으실 때는 중화면 같은 경우는 항상 물이 끓을 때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넣어갖고 오랫동안 있다 보면 이게 그 안에서 다 불어버리죠.
음, 너무 일찍 넣지 마시고요. 물 끓으면. 네.
네, 꼭 끓을 때까지 기다리시다가 넣으시면 되고, 가라앉았다가 다시 끓을 겁니다. 그럼 젖었다가 물을 한번 부어주시고 두 번 정도 부어주세요. 그래서 세 번째 끓을 때 건져주시면 오케이.
물, 물 붓는 담당.
이, 네, 물 붓는 담당. 사실은 이 중식에서는 아주 옛날에는 저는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입문했고요. 옥사부는 천구백칠십팔 년도 어, 입문을 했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주방에 칸고라는 직책이 있어요. 칸고라는 게 뭐냐면, 칸이라는 건 보다, 꼬라는 건 솥인데요. 솥을 보다. 무슨 솥을 보냐? 그때는 수타면이 되게 많았었기 때문에, 거의 다 수타면이었기 때문에 수타하는 사람이 국수를 뽑아가지고 솥에 집어넣게 되면 그 면만 삶는 사람이 있어요. 그 면만 삶는 사람 이름을 칸고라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그 요약이 돼갖고 그런 직책이 없어졌는데, 그때만 해도 프라이팬 닦는 사람도 있어요. 프라이팬에 음식 볶는 주방장이나 그 화덕에서 음식 만드는 사람이 막 볶고 나면 그걸 닦아야 되는데, 그 밑에서 전부 싱크대에서 그것만 닦는 사람도 있었어요. 너도 그, 너, 너 해봤어?
해봤죠.
아, 아유.
한국어도 해보고 프라이팬 전문적으로 닦아보기도 하고. 옛날 프라이팬 되게 무거웠어요. 그 아무것도 안 들은 것도 이 들기도 힘들었어.
그렇지.
무거워서.
지금은 팬이 아주 그냥 되게 가볍잖아요.
소량으로 만드니까.
소량으로 하는.
옛날엔 대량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해도 옛날에 그 프라이팬 되게 무거운 거 나도 못, 못 드는 게 아니라 들긴 들었는데 못 들어가게 돼. 음식물이 들어가면 참 힘들었던 것 같아요.
크기도 하고, 어, 지금 팬보다 한 두세 배 정도 두꺼웠어요.
자, 그러면 제가 건질게요.
건져서 씻어올게요.
여, 여기서 할게요. 음. 제가 또 잘 씻잖아요. 주방장도 옛날에는 이다바라고 그래서 이다바. 일본말로 썼거든요.
자, 이렇게 면을, 어, 삶은 다음에 살짝 데쳐서.
이게 옥사부도 알죠? 이게 왜 진시황 짜장이라고 이름을 저희들이 졌는지. 토산이라는 지역이 북경 요리나 산동 요리의 본고장이거든요. 그리고 옛날서부터 되게 오랫동안 유명했던 곳이라 진시황이 나라를 섭정을 하면서 폭정으로 되게 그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황제가 되고 나서 산동 지역을 왔는데 그쪽 지역에 오니까 그때 당시에 비서, 아, 이쪽 음식 맛있습니다. 면 요리가 맛있다 그래갖고 야, 그럼 출출하던 차에 잘 됐다. 그러면 제일 맛있는 음식을 한번 해보라고. 근데 그, 그쪽, 그쪽 지역에는 벼슬이, 벼슬 자체가 사람을 수급을 하는데 이게 진시황 자체가 되게 먹으면서 해야 되겠네. 진시황 폭정이 있다 보니까 잘못 만들었다가 맛이 없으면 자기 모가지 <laughs> 잘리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이제 한 사람을 지정했는데, 아, 그 빼기 쳤다 생각하고 이제 음식을 레시피도 다 확정을 하고 만들려고 했는데 실수로 너무 긴장한 나머지 음식 잘못 만들면 온 집안이 다 몰살당하니까 고기하고 장을 실수로 같이 넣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X 됐다 <laughs> 그 생각을 해가지고 어쨌든 만들었어요. 만들어갖고 이제 정신없이 만들어갖고 손을 덜덜 떨면서 이 진상을 한 거예요. 황제님 드시라고. 근데 황제가 딱 먹었는데 웬걸 졸라 맛있음. 되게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오히려 되게 긴장했던 그런 부분들이 더 전화위복이 돼갖고 그때 나온 것이 바로 짜장면인데요.
맛있는 진시황 짜장면 한번 아, 먹어보는데, 또 요번에 제가 또 아, 출시한 따꺼 맥주, 아, 또 형님 따꺼가 왔으니까 <laughs> 따꺼 맥주를 한번 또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게
이게 딱 마신다 시식을 한다 그러니까 이거 딱 꺼내 난데 그랬죠. 짜장면 먹을 때 시원한 맥주까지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이게 따꺼 맥주가 또 중국 요리에 굉장히 어울려요. 예. 또 이렇게 보여, 이렇게 보이게 따꺼 맥주.
네, 먼저 한번 섞고 그다음에 한 잔 마시면 되겠다.
어, 이게 진시황 짜장이 이게 이제 옛날에는 우리가 그 양파 같은 게 많이 안 들어갔잖아요. 최근에 양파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뭐 여러 가지 뭐 요인에 의해서 이렇게 바뀌었지만은 이것도 색다른 고전의 맛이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그 의미가 있는 거라서 진시황이 먹었다 하니까 나도 왠지 진시황이 된 것 같은 느낌?
음, 맛있어, 맛있어.
아, 중국 맛 확 난다. 음.
그리고 이후에 고명으로 오이를 채를 썰었는데요. 약간 굵직하게 썰어 놓으면 같이 먹었을 때 상큼한 맛이 납니다.
어, 맛있다. 이 진시황 짜장면도 맛있는데 이 짜장면을 먹고 또 이 맥주를 마시니까 음. 와, 역시
역시
따꺼가 있어서 따꺼가 더 맛있네. 따꺼가 만든 진시황 짜장면과 따꺼 맥주를. <laughs> 음,
이게 지금 우리들 먹는 일반 짜장면보다 달지 않아갖고
맛있어, 맛있어.
또 색다른 맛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요즘 짜장면 만들 때 설탕을 잘 안 넣어요. 거의 안 넣어요. 왜 우리는 양파가 많이 들어가니까 굳이 이제 설탕 안 넣어도 단맛을 낼 수가 있으니까.
양파 자체가 다니까.
형이랑 오래간만에 단둘이 앉아서 또 짜장면도 먹고 맥주도, 맥주도 한잔하고.
몇 분, 몇 분 건데.
아.
짠!
음, 은은한 이 자스민 향 짜장면도 맛있고 또 달지 않고 약간의 우리나라의 간짜장 맛 나는 퍽, 약간 퍽퍽하니까 음, 맛있다. 맨날 내 옥사부티비하고 형을 초대해서 형이 만든 음식을 내가 먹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한번 해줬구나. 여관에 가서 짜장 닭볶음, 그지?
어.
아, 내가 해준 것도 형이 먹었네. 음.
안 했으면 해주려고 그랬지.
음, 잘 그러려고 그래.
안 했으면 나도 따지려고 그랬어. 이 짜장면이 저희들하고 형제하고 되게 인연이 많은데요. 난 칠십오 년부터 짜장면을 먹었으니까 사십칠 년, 사십팔 년 먹은 거예요. 너도 사십사, 오 년?
그치.
여러분, 열심히 따라오고 있는 옥사부입니다.
뭐 아무리 따라가도 삼 년은 적겠지. <laughs>
저도 사십칠, 팔 년 되다 보니까 한 이, 삼 년 후에 칠십오 년도에 입문했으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에 조리사 입문 오십 주년 기념 행사를 하고 싶은데 제자들하고 후배들하고 같이 해서 한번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음. 옥사부가 해줄게.
<laughs> 기분 좋아. 첫째는 중국에서 오는 것처럼 짜질 않아.
음. 아무튼 형 이렇게 오늘 맛있는, 음, 짜장면 해줘서 고맙고, 평상시 우리가 그 주방에서 인사를 했는데 여기서도 인사를 해야 되겠네. 아, 여러분 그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좋아요, 구독 잘 부탁드리고, 또 제가 또 새로, 어, 출시한 이 따꺼인데 이 중국 요리랑 되게 어울려요. 여기 보면 써 있어요. Beer for Chinese Food라고 중국 음식을 위한 그런 술이다 라고 써 있는데, 사실은 중국 음식뿐 아니라 약간 고기나 이런 것도 하고도 굉장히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뭐 집에서든 우리 때, 아, 야외에서도 따꺼 맥주 한번, 아, 마시기, 마셔보시기 바랍니다.
야외에서도.
여러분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할까?
음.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